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평화홀딩스 평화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단일화에 대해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이 평화홀딩스 마이너스 18% 마감이 됐지만 자, 매수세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에 자, 올라갔던 흐름 여기 보시게 되면 시간에서도 자, 매수세가 붙으면서 자, 평화산업도 마찬가지지만 자, 이렇게 2% 상승이 나와줬거든요. 자, 여기에서는요. 자, 온갖 매수세가 붙어주지만 결론적으로는 하락세를 면치 못했고요. 이 고점 대비해서 자, 16,020원 대비해서 자, 지금 4,500원은요. 마이너스로 봤을 때는 70%가 넘습니다. 자, 우선은 단일화 관련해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자, 김문수는 반드시 한덕수와의 단일화를 해야 된다. 근데 여기에서 김문수, 한덕수와 단일화 삽파 싸움이 시작이 됐다. 자, 지금 국힘에서는 원톱이 지금 김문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당무 우선권을 쥔 김문수가 단일화 시기를 두고 속도 조절을 하고 있고요. 자, 한동훈의 김문수는요, 당심, 민심 모두 앞서서 자, 홍준표 탈락에 대한 반탄편 있죠. 자, 여기에서 김덕수 전략이 통해서 56%의 지금 지지율을 받아서 1위를 지금 차지했다. 자, 여기에서는요, 김덕수라고 하는 게 자, 한덕수하고에 대한 단일화 있죠. 단일화를 하겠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이것 때문에 지금 국힘 경선 1위로 자, 차지해서 올라섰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한덕수와의 이 단일화에 대한 삽파 싸움이 자, 한덕수가 자, 이게 여기서 보수 단일화에 대한 적합도를 보면은 한덕수에 밀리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국힘에 대한 우선권을 줬기 때문에 자, 국힘의 한덕수를 흡수를 시키면서 그죠? 자, 김문수에게 지금 표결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게 단일화에 대한 협상, 자, 협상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게 지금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3자 대결에서도 자, 김문수라는 인물은 2위지만 한덕수에 대한 인물에 대해서는 자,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 흐름이 있어요. 여기에서에 대한 과제, 자, 이 과제는 분명히 한덕수가 김문수의 흡수가 되어야지 호재로 작용을 해서 자, 국힘의 대선 주자로서 지금 활약을 할 수밖에 없다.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그게 불발되면은 악재로도 자, 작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자, 반등 구간과 그 다음에 상승할 수 있는 구간, 지지 라인들을 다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상승하는 이 흐름에서는 자, 여러분들이 상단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반등 구간, 타점 구간을 분명히 잡아서 매수 매도에 대해서 드리고 있거든요. 또 여기에서 자, 선물을 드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매수했을 때, 매수해서 올라갔을 때 수익 낼 수 있는 비법 매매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아울러서 제가 여기에 관련해서는 이 종가 베팅, 자, 종가 베팅에 대한 중요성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6월 3일 기점으로 자, 인맥주, 자, 그 다음에 정치 관련주 있죠. 정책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에서는 3일에서 5일 정도 매매했을 때 자, 이 50에서 자, 100% 정도의 수익을 이어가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종가 베팅을 시켜드리고 있으면서 장중 타점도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에 대한 성과, 종가 베팅이 어떻게 해서 성과를 내고 수익을 냈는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종가 베팅을 또 드리고 있어요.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해서도 너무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자, 여기 보세요. 3시에요. 오후 3시 10분입니다. 자, 이때 종가 베팅으로 제가 동시호가 형지I&C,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자, 형지글로벌. 자, 이 역시 시간이 오후 3시 11분입니다. 자, 종가 베팅 마지막 종목으로 오리엔트 정공까지. 그죠? 자, 이렇게 종목을 드렸어요. 자, 분명한 거는요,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는요, 자, 이 종목들에 대한 시그널. 자, 시그널을 알려드렸고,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50에서 100%의 수익을 단기간에, 자, 3일에서 5일 만에 수익을 낸다. 해서 제가 종가 베팅에 대한 중요성, 그 다음에 수익 낼 수 있는 비법 매매. 제가 분명한 거는 1차 급등에 못 잡았어. 그 다음에 2차 급등에 잡는 비법. 자, 이런 거를 알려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종가 베팅에 대해서도 이전부터 자, 수익이 났었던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자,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아울러서 제가 형지I&C 종가 추천주로 추천을 드렸을 때 자, 얼마나 수익에 대한 성과가 나왔냐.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번에 29.94%의 자, 급등세, 이게 지금 상한가예요. 상한가를 찍고 나서 이 상한가를 하루 만에 자, 여러분들 수익을 냈다고 보시면 되고요. 형지 글로벌입니다. 윗꼬리가 잠깐 빠졌지만 이 종목 역시 자, 고점이 26%. 자, 단기간에 그것도 하루 만에 종가 베팅으로, 그죠? 하루 만에 종가 베팅 상한가에 준하는 자, 26%의 급등세가 이어졌기 때문에 단기 수익성을 이어가실 수가 있겠고요. 자, 오리엔트 정공입니다. 오늘 윗꼬리가 나오면서 하락을 보이고 있지만 여기 보세요. 자, 장중에 19%나 급등을 하면서 제가 이 종가 베팅 세 종목 있죠. 자, 이 세 종목 자체가 여러분들 최소 19%에서 자, 지금 상한가 29%의 단기 수익성. 자, 이래도 지금 종가 베팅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자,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께 강조를 드리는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에 대한 성과는 자, 어떻게 또 이어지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자, 대선 테마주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대선이 자, 6월 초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6월 초에 자, 대선이 치러질 때 자, 인맥주가 있겠고요. 여기에서는 정책주가 있을 겁니다. 제가 정책주, 그 다음에 인맥주 관련해서 자, 종가 베팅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 종가 베팅에 관련해서는 항상 2시 50분, 자, 3시 구간에서 매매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3일 이전에 3일 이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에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우선은 유라테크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릴 때, 자, 종가 베팅의 기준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3일 이전에 제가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자, 매수 신호를 드린 거예요. 자, 이 구간에서 왜 매수 신호를 드렸냐면 이전에 매수한 이력이 있고, 자, 매도한 이력이 크게 없죠. 자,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이 종목은 정책주로도 자, 이전에도 급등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자, 매수 신호를 드렸고요. 고점에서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단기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제가 매도를 문자로도 드리지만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도 보유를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자, 제가 코나아이 관련해서도 자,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자체가 이전 고점, 자, 이전 고점을 이렇게 넘어가는 시점 있죠. 자, 여기에서 윗꼬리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제가 말씀드릴 때 매수세가 붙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급등, 자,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이 흐름에서는 단기 급등세가 이어질 수 있다. 그러면서 이틀 연속 매수세가 나와주면서 단기로 이렇게 급등하는, 자, 이력에서는 자, 매수 강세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은 1차 파동, 그 다음에 2차 파동, 자, 3차 파동 이후까지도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을 했지만 자, 매도 신호가 아직도 제가 드리지 않았다. 왜냐하면 보유를 하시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다. 자, 거기에다가 대상홀딩스에 대해서도 말씀드린 게, 자, 이전 고점을 분명히 뚫어놨습니다. 이전 고점을 분명히 뚫어놓는 이 시점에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매수세가 나오지 않는 시점에서는 자, 매수를 안 드렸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매수 신호가 포착되는 요 신호 있죠. 자, 이 신호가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이 종목 정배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으니 자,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단기 급등이 자, 연속해서 이어지면서 수익 구간을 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시그널로 하여금 자, 매수세 양봉에 대한 거래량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연속해서 이슈적인 흐름이 있기 때문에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종가 베팅 관련해 가지고 자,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종가 베팅 정치 관련주 현재 급등 테마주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단타 최소 5% 이상, 수익주도 최소 자, 15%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단기적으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124-9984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 종가 베팅 자, 2시 50분에서 3시 구간, 자, 이 구간에서 항상 매일매일 급등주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평화홀딩스 보시게 되면 자, 키움증권, JP모건, 그 다음에 자, 지금 신한투자 이렇게 매도세가 좀 집중돼서 나오는 창구들이 있는데, 자, 반면에 매수 창구를 보시게 되면 5개 창구에서 자, 매수세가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NH, 그죠? 자, 미래 한투에서 삼성에서 자, 매수세가 나오는데 보통 한투, 자, 미래 삼성에서는요, 자, 이 대권주자에 대해서 대선주 있죠. 관리하는 올리는 세력들이 지금 유입이 됐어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유입이 돼버리면, 자, 수요일날 거래가 됐을 때 평화홀딩스는 단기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우선 여기에 대한 구간, 자, 7,700원에 대한 이 구간이 단기 저항권으로 우리는 보실 수가 있다. 그래서 4,500원에서 올라갈 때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호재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후에는 만원권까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추가적으로 자, 이 4,500원에서 만원까지 올라가면은 자, 100%가 넘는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다. 왜냐하면 단일화에서는 김문수가 유리하긴 합니다. 자, 유리하긴 한 게 아무래도 무소속 출마를 했을 때 여기에 대한 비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기구, 자, 기구라든지 기구 설치가 굉장히 중요했죠. 근데 국힘은 다 마련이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대 정당에 대해서는 자, 우리가 지금 김문수에 대한 입지 조건이 우선은 나아질 수밖에 없다. 자, 오히려 어부지리로 지금 김문수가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도 이제 매수에 대비해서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매도한 흔적이 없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을 한 번은 크게 들어 올렸다가 빼야지 세력들도 빠져나갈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때는 장대 음봉이 잡힐 겁니다. 장대 음봉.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장대 양봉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을 야기를 시키고, 자, 그 다음에 추가적인 급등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게 지금 평화홀딩스다. 정치 관련주는요, 단번에 100% 이상도 갈 수 있는 게 정치 관련주이기 때문에 자, 지금 평화홀딩스에 대한 입지 조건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자, 왜냐하면 이재명에 대한 유죄, 그죠? 그 다음에 단일화가 자, 한덕수도 이렇게 얘기한 게 국힘에 자, 위임을 해주겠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죠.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에 대한 기대치가 더 크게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 자, 그렇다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평화산업도 똑같이 매수세, 똑같이 지금 이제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매수세 대비해서는 매도세가 나오지 않은 흐름에서는 단일가 후보에서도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지금 2% 상승이 똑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평화산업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평화홀딩스가 올라가야 되는 거고, 자, 이 종목이 지금 저항권이 1,600원 구간의 근사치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은 나와줄 수가 있는데, 자, 평화홀딩스가 먼저 자, 이렇게 올라가야 하는 이 모습 있잖아요. 자, 이런 모습이 이렇게 나와줘야 평화 이 산업도 올라갈 수 있는 자, 이 구간을 발판을 마련을 해서 크게 자, 상승할 수가 있다. 자, 우선 평화홀딩스 같은 경우는 저항권은 있지만 고점을 뛰어넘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자, 왜냐면 단기적으로 대장주고, 자, 지금 김문수에 대해서는 자, 유죄로 판결받은 이재명에 대한 입지 조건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수익성이 자, 김문수 테마주가 높게 책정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반드시 상단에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매수만 했었던 세력들, 자, 세력들의 평균가가 있습니다. 이거를 좀 알려드리고 있고, 자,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제 소통방은 100% 무료입니다. 그래서 100% 무료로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대응을 받으셔야 되는 게, 자, 매수도 중요하지만 매도, 자, 매도가 더 중요하죠. 여기에 대한 타점 구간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더 이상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완벽하게 대응을 받는 것만이, 자, 이 종목 자체가 매수 매도에 대해서 수익성을 높일 수 있다. 그래서 숫자 2번을 반드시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하게 대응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소통방을 공개해드리자면 기관 정보지 고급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 없는, 자, 정보들을 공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소통방 입장 시에는 선물, 자, 급등 종목을 바로 공개하고 있어요. 자, 이 히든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반드시 선점해야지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실시간 대응 및 매매 알림 서비스를 드리고 있어서, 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수익 매매는 시장이 급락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3% 이상 수익입니다. 자, 여기 관련한 프로젝트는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고, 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되 010-5124-9984로, 자, 문자 전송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많이 여러분들이 제 소통방에 들어와 주실 수가 있는데, 자, 우선 3% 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100만원 가지고, 자, 지금, 자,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나라 주식시장, 자, 22일이잖아요. 자, 여기에서 3% 이상만 매일 수익을 이어갈 때, 자, 한 달에 100%의, 자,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00만원 가지고도 200만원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자, 6개월에 걸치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6개월 내에, 자, 6300%가 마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6300만원의, 자, 수익금이 마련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은 크게 목돈을 만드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미 6기까지, 자, 6기까지 끝내놓고 지금 7기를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는 제가 특급 이벤트로, 자, 우선은 제 소통방이 1000분이 넘어요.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거는 제 밥줄입니다. 자, 우선 폭등주 매매 비법을 알려드릴 때, 자, 우리가 흔하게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을 잡을 때, 자, 선행으로 잡았다면, 자, 만약에 급등했을 때 잡는 게 아니라 먼저 잡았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대한 시그널이 잡히는 매매 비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선 관련해서, 자, 단기 급등세가 많이 나오는 종목과 그 다음에 일부 테마주들 관련해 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여기에 초기에 잡아내는 시그널로, 자, 1차 급등, 2차 급등, 3차 급등까지도 다 잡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폭등 매매 비법을 여러분들 다 선물로 받아가시고요. 제 소통방은 무료 운영입니다. 그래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링크 발송을 통해서 단기 폭등주를 매일 문자 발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단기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히든주를 또 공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바로 이재명에 대한 인맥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저점 대비해서 이 고점까지 올라왔던 면이, 자, 이전에 대선 때, 자, 무려 1000% 이상 올라갔던 인맥주입니다. 여기에서 이 인맥주, 이재명의 인맥주는요, 자, 이재명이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자, 중앙대 동문이라는 점에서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됐던 인맥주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 자체가, 자, 핵심 부품을 생산해서 HD, 두산밖에 국내외 대기업에 공급을 하고 있으면서 올해, 자, 유망한 종목으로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자, 여기에는요, 대주주 지분이 55%, 자사주 10% 포함해서 총 65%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품절주인데, 자, 치기만 하면 그냥 올라가요. 자, 지금 매집이 끝나갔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매집봉이 크다랗게 커다랗게 나오면서 현재, 자, 지금 단기적으로, 자, 21선에 걸려 있지만 여기에서 날아갑니다. 그냥 날아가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엄청난 매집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는, 자, 이재명주로 급부상한다면 바닥권에서 최소 500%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소통방에 입장하신 모든 분들께 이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매수하셔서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고급 정보가 또 있어요. 자, 이걸 기간 매수하는, 자, 기간이 들어오거나 세력이 들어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탐지할 수 있는, 자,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물린 종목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제 소통방 꼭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